이 시간엔 너희가 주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특별히 신앙인들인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으면 문제가 해결된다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문제가 어떤 문제냐에 따라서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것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총체적인 것에는 다 동의하면서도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는 예수님 믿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나? 혹은 믿음이 좀 무력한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좀 어려운 분들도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예수님을 믿으면 문제는 해결되겠으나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가난의 문제라든가 혹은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청년 실업의 문제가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과연 해결될까? 이런 의문점들이죠. 또 문제는 명확히 내 눈앞에 구체적으로 있는데 믿음이라고 하는 건 좀 모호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문제는 해결되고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문제 앞에 어떤 해법으로 우리를 가르치시는가가 오늘 중요한 교훈이 되고 설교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잘 아는 내용이죠. 오병이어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이 먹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배고픈 대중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어린이를 제외하고 오천 명이라고 그랬지요. 합하면 한 이만 명 가까운 수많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 말씀 듣기 위해서 멀리서 들어온 거예요. 거기 모여가지고 벌써 하루가 지났어요. 사람들이 배고픕니다. 지칩니다. 그런데 집에 안 가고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가르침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도 보기에 딱하셨지요. 그런데 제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이 사람들 뭘 먹여야 됩니다. 그런데 방법이 없으니 다른 마을들로 다 가갖고 자기들끼리 일단 해산해서 먹고 다시 모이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갈 것 없다. 너희가 주라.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은 여러분 처음 들으면 야, 되게 무책임하다. 리더가 돼가지고 내가 책임질게, 내가 한턱 쏠게가 아니라 너희가 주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마음은 좀 황당했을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사복음서의 이 이야기가 다 나오기 때문에 사실 아주 중요한 교훈들이 있는데 조금씩 포인트, 표현이 좀 달라요. 요한복음 육 장에는 그때에 제자 안드레가 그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가지고 이런 말을 합니다. 어린아이가 도시락 가지고 왔어요. 여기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있어요. 이게 있긴 한데 이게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니까? 이렇게 말해요. 있긴 한데 이거 가지고 됩니까? 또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있어도 이거 부족한 겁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백 데나리온은 요즘 말로 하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돈이 있어도 안 되고 돈이 있다 해도 거기서 무슨 사 먹을 만한 대형 마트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단체 식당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방법이 없습니다. 계산이 안 맞습니다. 이런 거지요. 그리고 내게 있는 것, 지금 본문 마태복음에서는 역시 똑같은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것뿐입니다. 이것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시작은요, 충분한 능력이 아닙니다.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일부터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주라고 이야기하는 그 시간 이후부터는 예수님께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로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 전까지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지만 이제 예수님 방법을 제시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제시한 방법을 따라가느냐 따라가지 않느냐 이것뿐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늘 생각이 있어요. 내 답이 있죠. 내 생각이 있습니다. 내 계산, 내 생각, 내 답으로는 이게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이것뿐입니다. 안 되겠는데요? 라고 제자들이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안 되겠는데요 보다 예수님께는 뭐가 있겠지라고 하는 막연하고 답답해 보일진 몰라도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은 논리가 아닙니다. 계산이 아니에요. 믿음은 내게 있는 것을 요구하시는 주님 앞에 내게 있는 것, 초라해 보이지만 작아 보이고 연약해 보이지만 이걸 드리는 거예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야기인데요. 제가 군 생활을 하면서 어, 군종병을 했습니다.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근데 어, 딱 교회 사이즈가 우리가 이제 좀 함께 돕고 있는 백대대 안에 있는 횃불교회, 그 정도 사이즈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당시만 해도 이제 일 인 일 종교 갖기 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사백 명 이 전체 대대 인원 중에 한 많으면 한 백 명까지 주일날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 예배를 드릴 때 주일 오전 예배를 제가 격주로 인도를 했습니다. 군목 목사님은 격주마다 오셔서 설교를 하시고 제가 이제 주일을 번갈아 하면서 이제 한 거죠. 찬양 인도를 제가 하고요. 또 열한 시부터는 이 예배 시간에 찬송가 반주를 제가 기타로 했습니다. 성가대가 있었어요. 제가 몸을 이렇게 돌아서 성가대의 기타 반주를 하면서 지휘를 했습니다. 성가대가 끝나면 기타를 내려놓고 제가 단상에 올라와 설교를 했어요. 그냥 혼자 쇼를 한 거죠. 지금 생각해보면 어, 야, 참 기특하게도 그렇게 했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때 뭐 나이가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인도하면서 아, 좀 들었던 아쉬운 생각은 뭐였냐면, 야, 우리 교회에 피아노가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피아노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피아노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근데 당시에 뭐 출석은 장병들이 많이 했지만 그때 월급이 병장 월급이 한 만 원 정도 했고요. 이등병이 한 육천 원 정도 했습니다. 출석하는 이 장병들 중에 한 절반이 십일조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달에 십일조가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수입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감사헌금까지 포함해도 한 달에 하여튼 십만 원이 안 됐어요. 총액이, 수입이. 그럼 그거 가지고 뭐 했냐 하면 저녁에 미숫가루 커피 타가지고 순방하는데 대개 이제 그걸 썼습니다. 그러면 한 달에 남은 건 한 만 원 정도 이렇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피아노 가격을 알아봤어요. 우리 그 포대 군종들이랑 이렇게 앉아가지고 의논을 하고 기도하면서 아, 피아노 있으면 좋죠. 그런데 피아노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격을 알아보니까 그 싼 걸로 해서 한 육십만 원 정도면 사겠더라고요. 근데 한 달에 우리가 한 만 원 정도 모을 수 있는데 육십만 원 하려고 그러면 내가 제대하고 한 <laughs> 몇 년 더 하면 이게 되겠구나. 그게 계산이잖아요, 계산. 제가 그때 한 전역을 한 일 년 조금 더 남겨둔 시점이었는데 제대하고도 계속 보내야 되는구나. 뭐 이런 계산하니까 좀 어렵겠더라고요. 계산은 어려워요. 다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지 말고 우리가 이러면 어떻겠나. 한 달 월급을 하나님께 드리면 어떻겠나 그랬습니다. 그 만 원이잖아요. 당시에는 뭐 다들 피엑스 가서 돈 모자라서 부모님께 막 돈 붙여달라고 하던 그런 장면들도 많았으니까요. 야, 그런다고 되겠나? 우리 자기들 쓸 것도 없는데 헌금하겠나? 뭐 이렇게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되지 않겠나. 주일날 설교 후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피아노, 되게 이제 군대 예배라는 게 맨 앞줄 세 줄은 은혜 받고 뒤부터는 시체가 되잖아요. 그래서 다 누워 있고 뭐 이러는데 엎드려 있고, 하지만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저부터 이제 한 달 월급을 드리고 이제 뭐 이게 되겠나, 길어도 하여튼 한참 길어도 오래 걸려도 하겠다 했는데 육십만 원이 삼 주 만에 걷혔어요.
어떻게 그렇게 됐냐 하면 지금 같았으면 제가 외부에 있는 다른 교회라도 좀 도와달라고 했을 텐데 그땐 그런 생각 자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하면 그 예배에 온 뭐 장병들도 헌금을 했지만 간부들이 온 거죠. 하사관 장교들이 와서 하여튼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은혜를 받고 어, 그분들이 헌금도 하고 십일조를 그 부대교회로 한 번씩 해주고 뭐 이러면서 금방 육십만 원이 채워졌습니다. 어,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그 부대장이 어, 그럼 피아노 사야 될 것 같으면 그 출장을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삼박 사일 출장을 해가지고 피아노 사는 게 부대 아주 큰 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해서 서울에 와서 피아노를 제가 샀습니다. 근데 생각을 못했던 실수가 하나 있었는데 피아노 배달은 서울까지만 되는 거예요. 강원도 철원군 갈말읍 지경리를 가려면 돈을 더 내야 되는 거예요. 어, 얼마를 더 내냐 그랬더니 한 오만 원에 십만 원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 어, 그 돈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그 돈은 하여튼 임시변통으로 해서 하고, 아, 어, 겨우겨우 막 깎아가지고 이제 트럭에다 싣고 가는데 그때 기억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한 포천쯤 지나오는 때였는데요. 교통경찰이 잡는 거예요. 이 트럭이 신호 위반을 했다는 겁니다. 자, 잡았어요. 근데 이 기사가 이제 실수한 거죠. 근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이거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오만 원 버는데 사만 원짜리 이거 벌금 나는 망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딜 가냐. 제가 옆자리에 앉아 있다가 이게 사실은 여차저차해서 우리 군장병 교회를 가야 되는데 우리가 만 원 월급에서 돈 내서 하는 건데 뭐 이런 얘기 주저리 주저리 제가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교통경찰이 아, 그 훌륭한 나란 일을 위해서 하는데 한번 봐드리겠다고 가시라고. 구십 년대 초반이니까 아마 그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그때 오면서 하여튼 당시는 제가 되게 감격이 돼서 야, 경찰도 어, 우리를 통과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그 피아노를 가져갔습니다. 가져가서 교회에다 그걸 갖다 놓으니까 그 교회 건물보다 더 비싸 보이는 거예요, 피아노가. 그런데 뭐가 쎄하더라고요. 뭐가 쎄하냐면 피아노를 칠 사람이 없는 거예요. <laughs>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거죠. 그래서 다시 기도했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 지금 대대 병력이 사백 명인데 설마 피아노 칠 사람이 하나 없겠냐 하다못해 가라오케 반주자라도 누가 있지 않았겠냐, 불신자라도 좋으니. 그런데 정말 한 명도 없더라고요. 한 명도 없이 초등학교 때라도 바이엘 상권이라도 쳐본 건 저밖에 없는 거예요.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야, 피아노를 사놓고 이걸 치지도 못하면 어떻게 하나.
근데 그때 지휘관이었던 우리 부대장님이 아주 정말 군인 정신이 투철하신 분이에요. 예배 첫날 와서 아무도 안 치는 걸 보니까 절 보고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 매주 토요일마다 그 외박증을 끊어줄 테니까 저 와수리에 가서 피아노 학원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배워와서 이걸 치라는 거예요. 야, 그때 그 군인 정신이 이런 거구나. 이분은 진지하더라고요. 진심이더라고요. 피아노를 일주일에 두 시간씩 배우면 한 달이면 반주가 가능하겠지. 뭐 이런 생각이에요. 음악도 전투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그건 안 됩니다. <laughs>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결국은 반주를 그 지경리에 사는 중학생을 소문해서 어린 여자 중학생 아이였는데 이 아이가 와서 뭐 말 그대로 똥땅 똥땅 치는 그런 반주를 했습니다. 그것도 주일날은 본인 교회를 가야 되니까 수요일 저녁 또 주일 오후에 성가대 연습만 그걸 가지고 똥땅 똥땅 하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가 절로 나오죠. 하나님, 이 귀한 걸 사놨는데 반주자 보내주세요. 결국은 누가 와서 반주를 했느냐 하면 신임 소대장이 와가지고 이 육군 장교가 왔는데 씨씨씨 출신의 아주 신실한 분이 온 거예요. 근데 이분이 피아노를 칠 줄 아는 거예요. 그 절 보고 항상 깍듯하게 전도사님 제가 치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하고 같이 아주 즐겁게 신앙생활을 함께 했던, 그 처음 광고를 하고 그분이 오셔서 반주를 할 때까지 사 개월이 걸렸는데요. 그 사 개월 기간 동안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야, 정말 처음 우리가 드리는 그 천 원, 만 원이 참 작은 돈이었지만 하나님 그때 생각과는, 우리의 계산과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한 그런 간증입니다. 나중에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요. 대학원을 다닐 때인데, 대학원 다니는데 서울신학대학원 이렇게 이제 비탈진 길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누굴 만났느냐 하면 바로 그 지경리의 여중생을 만난 거예요. 어휴, 절 보고 아는 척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왔느냐 그랬더니 그때부터 피아노 전공을 해가지고 서울신학대학을 들어왔다는 거예요. 교회 음악과로. 아니, 어떻게 그때 다녔던 교회는 장로교회인데 어떻게 우리 학교를 왔느냐 그랬더니 그때 군종병인 저를 보면서 아, 저 군종병이 다녔던 서울신학대학이 제일 좋은 학교인가 보다 싶어서 <laughs> 저런 곳에서 공부해서 왔다는 거예요. 어쨌든 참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반갑다 인사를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전역 후 한 십 년쯤 됐을 때 대구에서 시무할 때 제가 그 군대 심방을 다니던 중에 그 열하나 포대를 다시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제대하고 십 년이 지난 긴 시간이었지만 갔더니 교회에 그 피아노가 있더라고요. 피아노가 있고 헌금했던 사람들은 다 떠났지만 그 피아노가 낡은 모습으로 그곳에 있는 거 보니까 가슴이 좀 뭉클하더라고요. 그리고 아, 하나님께 드린 헌신, 사실은 사람들은 뭐 아무도 모르겠죠. 그 예배당에 있는 사람들이나 피아노를 치는 분들도 이거 어떻게 샀는지는 모를지 모르겠으나 아, 하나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아시고 뭐 그런 일들이 한두 개겠습니까? 교회에 있는 구석구석이 그런 것이고 예배당 건물이 그런 것이고 하나님께 누군가가 드렸던 그 작은 도시락 같은 헌금들이 모여서 기적을 이루고 역사를 만들고 영혼을 구원하는 위대한 일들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네가 줘라 라고 할 때 과연 그 타이밍에 내가 줄 수 있느냐는 거예요. 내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느냐는 거예요. 순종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문제를 보는데 상당히 익숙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얼마나 크고 심각한지만 집중해요. 내 안에 있는 그 성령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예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크신지는 문제만 보다 보면 이게 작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그 가능성을 보시는 거죠. 너의 작은 순종이 곧 믿음이고 그 믿음은 이 산을 들어서 바다로 던지우라 하면 갈 수 있게 한다는 것이다. 예수님 약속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는 거예요. 내게로 가져와라. 이것뿐입니다. 내게 가져와라. 네가 볼 때 작은 것이지만 내가 볼 때는 어마어마한 거야. 예수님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걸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십니다. 감사의 기도를 하시죠. 하나님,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순종하는 사람이 있게 하셔서 감사한 거 아니겠어요? 아마도 이 도시락을 드린 이 어린아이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나와요. 근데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 제가 옛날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떡 다섯 개는 양이 적어요, 많아요? 음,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런데 제가 갖고 있는 이미지는 저는 한 번도 떡을 다섯 개씩 먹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야, 뭐 내가 떡을 다섯 개나 먹어. 게다가 물고기를 두 마리나 먹어? 아, 뭔 너 물고기를 두 마리나 먹어? 우리 밥 먹을 때 온 가족이 앉아서 고등어 한 마리 먹잖아요. 근데 무슨 물고기를 두 마리나 먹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게 어마어마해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 이 보리떡 다섯 개는 상당히 작은 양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물고기는요, 우리가 차 뒤에다 붙이는 익두스라는 물고기도 있지만 그게 이제 온전한 물고기고요. 이 헬라어로 보면 이게 약사리온이라고 해서 요 물고기는 이 어부가 그물에서 물고기를 이제 꺼내잖아요. 그럴 때 시장에 나가서 팔 수 있는 물고기는 옆에다 두고 그물에 걸리긴 했는데 팔 수 없는 물고기가 있어요. 이건 버리는 거예요.
그게 얍사리온이에요. 그럼 요것만 모아가지고 또 갖다가 파는 이 블루오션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주 싼 거죠. 아주 이게 볼품 없는 거죠. 근데 그런 물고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도시락을 좀 우리 버전으로 한다면 꽁보리밥에 콩자반 몇 개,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근데 그걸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먹는 그 옛날식, 뭐 누가 봐도 이게 충분하지 않은 이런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봐도 이건 뭐 기가 막힌 거죠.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 기쁘게 받으신 거예요. 자, 제가 여기에 질문을 하나 드립니다. 이 소년, 이 어린이죠. 이 어린아이는 하나의 도시락을 드렸어요. 몇 개 받았어요? 본인은 뭘 받았을까요? 거기에 있는 이만 명이 먹었습니다. 이런 계산이 가능해요. 도시락을 하나 바쳤더니 이만 개가 됐다. 즉 백 배, 천 배, 만 배도 이만 배가 됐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바친 사람은 몇 개 받았냐는 거예요. 이만 개를 받지 않아요. 백 개를 받지도 않아요. 열 개도 못 받아요. 자기가 바친 만큼 또 받아서 먹었겠죠. 먹기는 먹었으나 자기가 드린 것에 몇 배를 받지는 않았다는 거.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누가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받았어요. 오병이어의 교훈은 내가 하나 바치면 백 개 주신다, 이 교훈이 아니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내게 있는 것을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그 순간에 결단하여 드릴 때에 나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아니라 시대를 바꾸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누리는 거예요. 역사가 변화되는 거예요. 복음서에 있는 모든 기자가 기억할 정도로 가장 중요한 사건을 시작하게 만드는 그 믿음의 순종. 그러나 정작 본인은 이름도 나오지 않고 백 배, 천 배 받지 않아요. 그런데 가장 예수님이 원하시는 기적의 순간이라는 거죠. 여러분, 헌신은요, 타이밍 되게 중요합니다. 도시락을 언제 바쳐야 됩니까? 예수님이 가져오라고 하는 그 시간에 갖고 가는 거예요. 남들 다 밥 먹고 배불러서 등, 막 배 두들길 때 갖다 드리는 게 아니에요. 좀 민망하지만 쑥스럽지만 내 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거 드릴 때에 예수님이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우리 소양교회가 좀 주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줄 수 있는, 평생 주면서 사는, 나누면서 사는 축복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도 이 어린아이는 도시락 한 개 드렸는데 아, 그 장면을 봤을 거 아니에요? 아마도 그 이후의 삶은 놀랍게 달라졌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달라지지 않았을까? 확신합니다. 왜? 기적을 봤기 때문이죠. 내가 드린 걸 가지고 이 많은 사람이 먹다니. 나눔에 대해. 아마 처음에 이 어린아이는 그것까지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내가 이걸 드리면 이 사람들이 아, 다 먹을 거야. 절대 그런 생각 안 했을 거예요. 하지만 정말 겨자씨만한 믿음은 있었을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지. 그 믿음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예상할 수 없어요. 사람은 내가 계산해서 항상 예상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기대하는 거예요. 그 믿음은 하나님이 일하시겠지, 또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이루시겠지. 우리는 순종할 뿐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위대한 열매를 보는 은혜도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주님께 드리면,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왜 예수님은 부자 한 명을 붙잡고 일하지 않으시고 왜 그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붙잡고 기도하셨을까? 그때도 재벌이 있었고 그때도 큰 부자들이 있었는데 충분히 한 두 사람만 붙잡아도 그 이만 명 먹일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으시고 순종하는 한 사람, 가장 연약해 보이는 한 사람, 가장 문제하고 비교가 안 되는 한 사람을 택하셔서 이런 기적을 베푸셨을까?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볼 때 나는 모자라고, 나는 뭔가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문제를 이길 수 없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 우리 주님은 네가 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는 줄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할 수 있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내게로 나오면 네가 저 많은 사람을 책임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 가정과 교회와 개인들이 오병이어의 주인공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 탓이 아니라, 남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바라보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작은 오병이어를 주께 드렸을 때 수많은 사람이 먹고 양껏 먹었던 것처럼 이 시대의 어려운 문제들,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어마어마해 보이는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는 작은 순종 하나가 역사를 바꾸고 상황을 역전시키는 놀라운 승리의 결과가 올 줄로 확신합니다. 오병이어의 주인공, 작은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생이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